누구 뽑지?
안 뽑는다고? 우리 기호 2번인데?
2번인데? 그게 누군데? 아직도 기호 2번을 모른다고?
그럼 이제 우리가 알려줄게.
우리는 학생들을 위해 일할 거야. 먼저 학교는 재밌어야지. 안 그래?
아, 이렇게 춤만 추니까 재미없어.
네가 못해서 그래.
뭐? 아, 경기하고 싶은데.
그니까.
뭐? 연습만 하고 경기가 없으니까 재미없다고? 그럼 우리가 만들어줄게.
와! 와! 와!
아, 농구해야지. 아, 뭐야, 닫혀있잖아. 제발, open the door! Open the door!
예준아!
어? 나이스!
잠겨있던 체육관 창고 답답하지 않아? 우리가 하게
해줄게.
학교에서 좀 더 편하게 생활하고 싶지? 그럼 지금부터 잘 들어봐.
아, 지금 몇 시야? 몰라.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가봐, 가봐. 아, 늦었다.
아, 발 아파. 아, 이게 운동장에 시계 없어서 그런 거 아니야. 아, 운동장에 시계 좀 만들어 달라고!
더 이상 지각하지 않게 운동장에 시계 설치해줄게.
역시 기호 2번!
아, 이거 쓰레빠지 다 부서지고 이것도 너무 낡았고 이게 뭐야? 청소가 안 되잖아 전혀. 아,
청소가 안 되면 우리 건강에 해롭지. 청소도구 바꿔줄게.
윙, 윙, 윙.
나 진짜 겨울에 붕어빵이네 진짜.
아, 그니까.
우리 학교에서 그런 거 안 팔았구나.
아, 그럴 줄 알았어. 우리가 붕어빵 팔아줄게.
야, 근데 작년에 그거 했었잖아.
그럴 줄 알고 우리가 붕어빵 외에도 다른 음식도 팔아줄게.
5번 정답 뭐야? 5번? 이거 3번 아니야?
아, 아닌 것 같은데? 아,
그러니까 정답지가 안 나와 있으니까 답을 모르겠어.
그니까.
얘들아, 답 헷갈리지? 이제 걱정하지 마. 도서관 기출문제 정답지도 공개돼 있으니까.
진짜로? 뭐야? 쌍둥이야? 뭐야? 저 선배랑 인사해? 저 선배 공부도 엄청 잘하고 운동도 잘하고 잘하시잖아. 진짜? 응. 저 선배 어떻게 알아? 왜? 저 선배 이번에 전교회장 나가시잖아. 진짜? 어, 어떻게 친해지는 거야? 난 그냥 멘토멘티를 했을 뿐이야.
우리가 준비한 공약들 어때? 중학교 생활이 특별해지기 위해선 우리가 꼭 필요할걸?
얘들아, 집중! 기호 2번! 뽑아야겠지?
기호!
2번!